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5월 초에 2022학년도 대입 수시 모집 요강이 발표되었는데요. 9월 수시원서 접수기간이 다가오기 이전에 2022학년도 주요 대학의 수시 전형을 순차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서울여대, 동덕여대, 덕성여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서울여대 입학처 홈페이지에 업로드되어 있는 이 수시 모집 요강을 정리해서 글을 썼는데요. 나무아카데미 홈페이지와 블로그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서울여대 전년도 대비 입학 전형 주요 변경 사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형별 모집 인원이 전체적으로 약간씩 변경이 되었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완화되었다는 겁니다. 학생부 교과, 교과 우수자 전형과 논술 우수자 전형이 적용돼요. 그리고 교과 성적 반영 기간도 변경됐어요. 졸업 예정자는 3학년 1학기까지 반영하고 졸업자는 3학년 2학기까지 반영했는데 졸업 예정자와 졸업자 모두 3학년 1학기까지 반영하는 것으로 변경되었고 반영 교과도 변경됐으니 확인해주세요. 그 다음 전형별 모집 단위별 모집 인원을 볼게요. 서울여대도 마찬가지로 수시 전형을 크게 학생부 종합, 학생부 교과, 논술, 실기 실적으로 나뉠 수 있죠. 보통 이렇게 네 가지로 크게 구분이 되는 편이에요. 이 중에서 가장 모집 단위가 많은 학생부 종합 발음인재 전형, 학생부 종합 플러스 인재 전형, 학생부 교과, 교과 우수자 전형, 논술 우수자 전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학생부 종합 발음인재 전형이에요. 290명을 모집하고요. 인재상이 제시되어 있어요. 충실한 학교 생활을 통해 관심 분야에 대한 탐색과 기초 학업 역량을 균형 있게 발전시킨 바른 인재를 모집한대요. 1단계에서 서류 100% 평가를 해서 4배수로 선발을 하고요. 2단계에서는 면접 40%가 있습니다. 제출 서류는 학생부와 자기소개서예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 학생부 종합 플러스 인재 전형은 121명을 선발하고 인재상을 보면 학업 역량, 전공 적합성, 인성 중 하나 이상의 분야에서 우수하여 공동체 발전에 기여할 잠재력 있는 플러스 인재를 뽑는다고 제시했어요. 1단계는 서류 100%이고 2단계는 1단계 성적 60%에 면접 40%입니다. 마찬가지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 학생부 교과, 교과 우수자 전형은 178명을 모집해요. 그리고 학교장 추천을 받은 자만 지원이 가능해요. 단 고교별 추천 인원 제한은 없습니다. 학생부 교과 100%로 평가를 하고 각 교과별 상위 3과목씩 총 12과목의 성적을 반영한다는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해요. 국영수 탐 4개 영역 중 2개 영역 합이 7등급 이내면 됩니다. 단 영어 영역 포함 시 2개 영역 합이 5등급 이내여야 한대요. 분 꼭 주목해주세요. 그 다음 논술 우수자 전형을 볼게요. 120명을 모집하고 전형 방법 및 전형 요소는 논술 70점에 논술 70%에 학생부 교과 30%가 됩니다. 그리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 적용하는데 앞서 봤던 최저학력 기준과 동일해요. 그 다음 서울여대에서 발표한 전년도 입시 결과를 볼게요. 전체 경쟁률의 변화를 보면은 2020학년도는 18.2대 1이었는데 2021학년도는 14대 1이었대요. 전체적으로 하락했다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그리고 합격자의 내신 등급도 볼게요. 2020학년도에는 발음인재 전형의 경우 3.2였는데 2021학년도 합격자의 평균 내신 등급은 3.4등급이었어요. 플러스 인재 전형의 경우 변화가 없지만 나머지 전체적으로 내신 등급이 조금씩 떨어졌죠. 이러한 합격자들의 내신 등급 결과를 통해서 학생부 교과 전형은 2등급 초반대, 학생부 종합 전형과 논술 전형은 3등급 초반대 정도가 합격 가능성이 보다 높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2021학년도에 합격한 학생의 사례를 잠깐 보자면은 발음인재 전형으로 서울여대 독어독문학과에 최초 합격한 학생의 경우 학생부 성적이 4.1, 4.3, 3.8, 4.0, 2.3이었다고 해요. 즉 2학년 2학기까지 성적은 4등급인데 마지막 학기인 3학년 1학기에 성적이 급상승한 케이스죠. 이 학생은 본인처럼 1, 2학년 성적이 낮아도 합격할 수 있으니 성적을 망쳤다고 좌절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3학년 때라도 열심히 하면 된다는 말을 후배들에게 전했습니다. 그리고 이 학생은 생기부 18장, 봉사 90시간, 독서 100권이었다고 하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3년 내내 진로가 유엔 난민기구 종사자였고 이러한 진로 목표를 독일 하이델베르크에서 난민과 사회복지를 공부한 후 유엔에 입사하는 것으로 독어 독문학과와 연결지었다고 해요. 독어 독문학과에 지원했다고 해서 무조건 생기부와 자소서의 내용을 독일어로만 연관짓기보다는 자신의 진로와 독일어를 먼저 연관짓고 진로에 관련된 내용을 구체적으로 쓸 것을 조언했습니다. 그 다음 동덕여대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동덕여대도 마찬가지로 입학처 홈페이지에 게시된 수시 모집 요강을 바탕으로 정리를 했어요. 자세한 것은 이 모집 요강을 꼭 참고해주세요.
주요 변경사항을 보면은 이렇게 폐쇄된 모집 단위가 있고 신설된 모집 단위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자기소개서 문항이 변경이 되었죠. 그럼 다음 전형별 모집 단위별 모집 인원을 볼게요. 서울여대의 경우 논술 전형이 없고 학생부 종합, 학생부 교과, 실기실적으로 나뉘네요. 이 중에서 모집 인원이 가장 많은 학생부 종합 동덕창의리더 전형과 학생부 교과, 학생부 교과 우수자 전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부 종합 동덕창의리더 전형은 191명을 선발합니다. 이렇게 모집 단위별로 전형 방법 및 전형 요소가 다른데요. 인문사회과학, 자연정보과학대학만 보도록 할게요. 1단계에서는 서류 100%를 평가하고 2단계에서는 면접 50%가 있습니다. 서류 평가 자료는 학생부 전체와 자기소개서가 되고요. 그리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전형, 학생부 교과, 학생부 교과 우수자 전형은 465명을 뽑아요. 학생부 교과 성적 100%를 반영하고요. 교과 성적 반영 방법은 봐주세요. 그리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합니다. 4개 영역 중에서 2개 영역의 합이 7등급 이내여야 합니다. 단 영어 영역 포함 시 2개 영역의 합이 6등급 이내여야 합니다. 약학과의 경우는 다른 기준이 있습니다. 이것도 확인해 주세요. 그 다음 전년도 입시 결과를 볼게요. 전체 경쟁률은 큰 변화가 없죠. 다른 전형별 경쟁률도 변화가 아주 미미한 편입니다. 동덕 창의리더 인문자연계열의 경우 경쟁률이 가장 높았던 학과는 사회복지학과였고 가장 낮았던 학과는 컴퓨터학과였습니다. 그리고 학생부 교과 우수자 전형의 경우 경쟁률이 가장 높았던 모집 단위는 화학, 화장품학부, 화장품학 전공이었고 가장 낮았던 학과는 사회복지학과였습니다. 그럼 이제 내신 등급을 볼게요. 아직 동덕여대에서 전년도, 즉 2021학년도 수시 최종 합격자 학생부 평균 등급을 발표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2020학년도를 기준으로 살펴봤는데요. 학생부 교과 우수자 전형에서 평균 등급이 가장 높았던 학과는 2.45 등급의 국어국문학과였고 가장 낮았던 학과는 3.26 등급의 일본어과였습니다. 이를 토대로 2등급 중후반대 정도는 되어야지 학생부 교과 우수자 전형에서 합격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동덕여대도 합격한 학생의 사례를 한번 볼게요. 동덕 창의리더 전형으로 경영학과에 예비 6번으로 취업한 학생의 경우 내신 등급이 3.53 등급이었대요. 좀 낮은 편이었죠.
그런데 교내 수상 10개, 봉사 280시간, 독서 50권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독서는 전공과 관련된 책은 없었고 기존에 경영학과가 아니라 심리학과를 희망해서 심리학과와 관련된 교내 활동을 했다고 하는데요. 중간에 진로가 바뀌어 걱정했지만 2학년 때 경영경제 멘토링과 세특 내용으로 관심 분야인 마케팅으로 생기부를 작성했다고 합니다. 학생은 본인의 진로는 마케팅 전문가로 심리와 마케팅을 연관시켜서 진로 변경의 합리성을 보였다고 해요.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처음에는 심리학과를 희망했는데 왜 경영학과를 희망하게 되었느냐? 왜냐면 심리와 마케팅, 왜냐면 내 진로는 마케팅 전문가이고 마케팅 전문가는 심리랑 경영 모두 연관되어 있다. 이런 식으로 풀어나갔다는 거죠. 끝으로 이 학생은 중간에 진로가 바뀌었다고 학종을 포기하지 말고 의지를 갖고 도전하라는 말을 후배들에게 덧붙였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덕성여대를 볼게요. 덕성여대도 마찬가지로 홈페이지, 입학처 홈페이지에 게시된 수시 모집 요강을 바탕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년도 대비 주요 변경사항을 보면은 여기서 주목할 만한 것은 잘 안 보이니까 PDF로 다시 띄울게요. 여기서 주목할 만한 것은 고교 추천 전형이 신설되었다는 것. 덕성인재 전형 두 개로 나뉘는 거죠. 원래 하나였는데 이렇게 1, 2로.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과 학생부 반영 방법이 변경되었다는 거예요. 이 부분 살펴봐 주세요. 그 다음 전형별, 모집 단위별 모집 인원입니다. 학생부 교과와 학생부 종합, 논술, 실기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나뉘죠. 이 중에서 학생부 교과, 학생부 100% 전형, 그리고 학생부 교과, 고교 추천 전형, 학생부 종합, 덕성인재 1, 그리고 덕성인재 2, 논술 이렇게 5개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학생부 교과, 학생부 100% 전형은 155명을 선발합니다. 학생부 교과를 100%로 반영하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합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 봐주세요. 그 다음 학생부 교과, 고교 추천 전형은 전형명에서 알 수 있듯이 학교장의 추천을 받아야 돼요. 120명을 선발하고요. 앞서 본 전형과 마찬가지로 학생부 교과 100%를 반영하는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 학생부 종합 덕성인재 1 87명을 선발하고요. 서류 100%를 평가해요. 서류 평가는 학생부 교과 비교과 활동 그리고 자기소개서를 바탕으로 평가를 하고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적용하지 않습니다. 학생부 종합 덕성인재 2 전형에서는 123명을 선발하고 덕성인재 1과 달리 2단계로 나뉘어 선발을 합니다. 1단계에서는 서류 100%, 2단계에서는 면접 40%가 추가돼요. 마찬가지로 학생부와 자기소개서를 바탕으로 서류를 평가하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논술 전형은 105명을 선발합니다. 논술 80%에 학생부 교과 20%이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적용하는데 앞서 살펴본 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과 동일해요. 학생부 반영 방법은 봐주세요. 그냥 넘어갈게요. 마지막으로 전년도 입시 결과를 살펴볼게요. 보시면 경쟁률이 전체적으로 상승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상승했죠. 그 다음에 합격자의 내신 등급을 볼게요. 경쟁률이 올라간 만큼 등급 평균도 조금씩 올라갔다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특히 덕성여대의 간판학과라고 할 수 있는 유아교육과의 경우 여기 유아교육과로 나와 있죠. 2등급 초반대 정도는 되어야지 합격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전년도, 즉 2021학년도에 유아교육과 합격자 등급 평균이 2.05였대요. 다른 거에 비해서 엄청 높은 편이죠. 그럼 이제 끝으로 또 덕성여대에 합격한 학생의 수기를 볼게요. 학생부 종합 덕성인재 전형으로 1차 합격, 그리고 학생부 교과 전형인 학생부 100% 전형으로 글로벌 융합학부에 추가 합격을 한 학생의 경우 내신 등급이 3.5, 2.7, 1.8 이렇게 상승 곡선이었다고 해요. 스펙은 생기부 18장, 상장 5개, 봉사 80시간, 독서 50권, 그리고 학생회 임원, 학급 부반장 경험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사실 이 학생의 경우 스펙이 빵빵하다고 할 수 없어요. 앞서 살펴본 학생들에 비해서 전체적으로 조금씩 모자라죠. 물론 스펙이 안 좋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빵빵하다고 할 수는 없는 거죠. 이 학생은 부실한 생기부 안에서 소재를 끄집어내고 컨셉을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한 것 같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한편 학생부 종합전형 덕성인재 전형으로 똑같은 글로벌 융합학부에 최초 합격한 학생의 경우 내신 등급이 2.2, 2.8, 3.1로 하락세였다고 합니다. 이 학생의 스펙은 학생회 1년, 상장 30개, 학과 관련 동아리 활동, 독서 100권, 3년 동안 동일한 진로희망, 봉사 150시간이었다고 하는데요. 보통 학종은 무조건 성적이 상승세여야 유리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하락세였다니 좀 의외죠. 이 학생의 경우 면접시험에서 면접관이 성적 하락세의 원인을 물어볼 것을 이미 예상을 하고선 그에 대한 대답을 미리 완벽하게 준비를 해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 학생은 3년 동안 병결 조퇴가 13번이었대요. 출결도 매우 안 좋은 편이었죠. 그래서 왜 출결이 안 좋았냐라고 물어볼 것을 이미 예상을 하고서 이에 대한 대답도 완벽하게 준비를 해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면접에서 잘 대답했대요. 이 학생을 통해서 내신 성적과 출결이 당락을 결정할 정도로 중요하다는 것은 아니고 면접이 더 중요하다. 자기소와 면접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2022학년도 서울여대, 동덕여대, 덕성여대 수시 전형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보다 자세한 사항은 각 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에서 꼭 전형 요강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